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하나손해보험의 윤진기 소장이라고 합니다. 처음 이렇게 인사드리게 해서 너무 반갑고요. 제가 오늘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지 지난 10년간의 제 보험회사 히스토리를 여러분들한테 재밌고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처럼 저는 조금 특이한 이력을 가진 보험인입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약 14년 전 2006년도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University of California Irvine 대학교를 졸업을 하게 됐는데요. 그곳에서 제가 경제경영학과, 영어로는 Business Economics 전공을 4년 동안 공부를 했고요. 그 공부를 하면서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 참 경영이라는 거, 여기에 참 메리트를 느끼게 됐습니다. 근데 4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 경영을 공부하면서 그럼 과연 이 경영학에 제일 잘 맞는 직업이 무엇일까 고민을 했는데요. 졸업하는 시점에 제가 내린 결론은 바로 보험회사의 리더, 즉 보험회사의 지점장이었습니다. 내가 보험회사의 한 지점의 주인공이 돼서 그 지점을 전적으로 이끌어가는 하나의 경영인으로서 리더로서 역할을 수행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경영을 전공하고 나서 뒤로 돌아보지 않고 바로 미국에 있는 보험회사 몇 군데를 취업을 알아보게 됐습니다. 그 중에서 그 Farmers Insurance라는 미국의 3대 보험회사 중에 하나인 그 회사에 바로 지점장으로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에이전시 매니저죠. 즉 에이전시 매니저라는 얘기는 하나의 에이전시, 즉 지점을 관리하는 사람, 즉 우리말로 하면은 보험회사 지점장이라 불러도 무방한 그런 일자리를 맡게 됐습니다. 저는 남들이 생각할 때 무모한 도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일에 뛰어들었어요. 왜냐하면 미국이란 낯선 곳에서 제가 지점장으로서 역할을 수행하게 되는데 과연 경쟁력이 있을까? 저는 자신감이 있었어요. 왜냐? 저는 한국인이고 유학생이었고 또 저만의 아주 독립적인 시장을 구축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확신이 들었기 때문이죠. 네, 처음에는 혼자서 시작을 했습니다. 혼자서 열심히 홍보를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미국에 있는 교포분들 그리고 유학생분들, 특히 유학생 커뮤니티 그리고 교포분들이 이용하시는 커뮤니티를 집중적으로 홍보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제가 한국인 보험 전문가로서 여러분들 보험을 안심하고 맡겨줄 수 있는 사람임을 어필하기 시작했고요. 그 결과 많은 분들이 저한테 보험 상담을 해주시고 보험을 맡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점점 고객들이 많아지고 혼자서 감당이 안 될 정도가 되자 저는 이제 여직원을 모집하게 됐고요. 여직원으로 시작해서 뒤에는 같이 영업을 도와주는 이제 영업 직원들도 모집을 하기 시작했고요. 몇 달 지나지 않아서 저는 독립을 하게 됐습니다. 근처에 있는 독립적인 사무실을 하나 임차를 해서 사무실을 꾸려가기 시작을 했고요. 거기서 본격적으로 일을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고객들, 수백 명의 고객들을 모집하게 됐고, 한국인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다른 나라 유학생들, 또 심지어는 미국 현지인들조차도 저에게 보험 가입을 맡겨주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정말 생각지도 못했는데 회사에서도 저의 이런 성과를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2010년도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입사를 해서 만 2년 넘게 근무를 했는데요. 정말 대단한 성과라고 볼 수 있지만 이 보험회사로서 우수 지점장 상도 제가 2년 연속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도 그 트로피를 가지고 있는데요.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2년도 한국으로 귀국을 하게 됩니다. 귀국을 해서 제2의 보험인으로서의 길을 가게 되는데요. 그 스토리는 여러분들께 다음번 시간에 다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제 얘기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재밌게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하나손해보험 윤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